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Inset Face와 Extrude 이 기능들을 활용해서 서랍을 한번 만들어 봤죠. 오늘은 이 기능들을 활용해서 또 다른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근데 그 전에 제가 오늘은 한 가지를 조금 설명하고 넘어가고 싶어요. 자, 뭐냐면요. 이 화면의 가운데 이상한 모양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이 주황색 점이 보이시죠? 주황색 점. 이 주황색 점은 지금 현재 있는 이 정육면체가 가지고 있는 중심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저 정육면체는 잠깐 지울게요. 자, 다시 화면 중앙을 보면 하얀색, 빨간색, 하얀색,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동그라미가 보여요. 자, 이거를 3D 커서라고 부릅니다. 자, 이 3D 커서의 기본적인 역할은 뭐냐면요. Shift A 누르고 mesh를 만들죠. 새로 뭔가 도형을 만들면 이 모양이 생기는 위치는 언제나 3D 커서가 있는 위치에 도형이 생기는 거예요. 이번에 한번 3D 커서의 위치를 옮겨 볼게요. 3D 커서의 위치를 옮기는 방법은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클릭을 하면 이렇게 3D 커서의 위치가 바뀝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Shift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3D 커서의 위치가 이렇게 옮겨져요. 3D 커서 위치 Shift 3D 커서의 위치를 한번 옮겼으니까요. 어디 한번 새로 하나 mesh를 만들어 볼까요? 자, Shift A 누르고요. mesh를 만드는데 이렇게 만들면 자, 어떻게 되나요? 화면 중앙이 아니라 3D 커서가 있는 위치에 생성이 되죠. 자, 3D 커서가 이렇게 위치를 이동했잖아요. 자, 이 3D 커서를 다시 원상태로 돌리고 싶어요. 그러면 3D 커서와 관련된 메뉴를 열어야 되는데요. 3D 커서와 관련된 메뉴를 여는 방법은요. Shift S입니다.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자, Shift S를 누르게 되면요. 이렇게 3D 커서와 관련된 메뉴들이 나오는데 일단 지금은 3D 커서를 원래 위치로 돌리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거는 이겁니다. Cursor to World Origin. 커서를 원래 위치로 옮겨놓겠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걸 한번 딱 누르게 되면요. 커서의 위치가 원래 자리로 돌아갔어요. 그 다음에 사각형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지금 현재는 object mode죠. 지금 object mode로 되어 있는데, 자, 이 object mode인 상태에서 이 object를 움직여 볼게요. 자, G 누르고 뭐 이런 식으로 옆으로 옮겨 볼게요. 자, 그러면 제가 아까 이 주황색 점이 이 정육면체의 중심점이라고 했죠. 자, 이 중심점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 우리가 회전을 할 때 혹은 크기를 키울 때 언제나 이 중심점을 기준으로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근데 object mode에서는 얘를 움직이니까 중심점이 계속 따라서 움직여요. 그죠? 근데 edit mode로 한번 바꿔볼게요. Edit mode로 바꾸는 건 탭키였죠? 자, edit mode로 바꾼 상태에서 이 object 전체를 선택하는 단축키는 A입니다.
A를 누르면 object 전체가 선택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G를 눌러서 한번 움직여 볼게요. 자, 움직였는데 아까하고 다른 게 있어요. 이 object에 중심점이 없죠. 중심점이 그 자리에 그대로 있습니다. 자, object mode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탭 눌러서. 자, 탭 눌러서 돌아가 보니까 자, 중심점은 여기에 있고 이 정육면체만 이리로 왔어요. 그죠? 그 이유가 뭐냐면 edit mode에서는 점선면을 움직이는 거예요. Object 전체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 object가 가지고 있는 이 점선면이 이쪽으로 이동을 한 겁니다. 그래서 중심점은 원래 위치에 그대로 두고 움직인 거예요. 자, 중심점이 바깥에 있으니까 이거 회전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회전시키면 이렇게 돌게 되겠죠. 네, 중심점을 기준으로 돌기 때문에. 그러면 자, 크기를 키워볼까요? 크기를 키워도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게 되겠죠. 중심점이 바깥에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Edit mode와 object mode에서 중심점이 어떻게 다르게 움직이는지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부터 지난 시간에 배웠던 기능들을 활용해서 새로운 모양을 좀 만들어 봐야 되겠는데요. 심플한 모양부터 모델링을 좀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뭘 만들어 볼까요? 심플한 물건입니다. <laughs> 네. 자, 모니터를 갖고 와봤는데요. 모니터는 일단 특징들을 조금 살펴볼게요. 받침은 나중에 생각하고요. 모니터 몸통만 생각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사각형이죠. 화면 부분하고 이 베젤 부분하고 재질이 달라요. 그죠? 화면은 조금 반사가 적고 재질은 반사가 반질반질하죠. 네. 또 특징을 보면 앞면은 판판하고요. 자, 뒷면은 약간 둥그렇습니다. 자, 일단 사각형이고 하니까요. 큐브를 가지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Shift A 눌러서 mesh cube를 선택할게요. 자, 이렇게 큐브가 만들어졌죠. 자, 이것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얇아야 되겠죠. Edit mode에서 하도록 할게요. 왜냐면 이 object mode에서 모양을 변형하는 거하고 edit mode에서 모양을 변형하는 게 아주 큰 차이가 있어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알파벳 N을 누르면 이 object의 속성을 볼 수 있는데요. Location, scale 다 지금 원래 크기대로 돼 있죠. 근데 object mode에서 위치를 움직인다거나 또 object mode에서 크기를 조절하는 건요, 원래 있는 형태를 억지로 압축하는 거예요. 보세요. 만약에 Y축으로 이렇게 크기를 줄여주면 스케일 값이 변했죠. 네, Y축으로 0.396이 됐어요. Y축으로 억지로 줄어든 거예요. 근데 edit mode로 들어갈게요. 탭 눌러서 edit mode 들어가고요. 똑같이 스케일을 Y축으로 줄이면요, object mode로 나가서 확인해보면 스케일이 변하지 않았죠. 억지로 이렇게 압축을 시킨 게 아니라 실제 mesh를 그 형태로 만들어준 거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있어요. 이 차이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inset face라고 하는 걸 했었죠. 자, object mode에서 스케일을 Y축으로 이렇게 딱 압축했어요. 자, 그리고 Edit mode로 들어갈게요. 이쪽 면을 Inset Face를 주게 되면 자, 어때요? 안 맞죠? 여기는 좁고 여기는 크죠? 이렇게 된 이유는 뭐냐면 억지로 눌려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반대로 원래 형태로 돌아가서요. 이번엔 Edit mode로 가서 Y축으로 크기를 줄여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쪽 면에다가 Inset Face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크기가 일정하게 줄어들었죠. Object mode에서 스케일을 조정하는 것과 Edit mode에서 스케일을 조정하는 게 이런 차이가 있어요. 자, 일단 모니터를 줄여야 되니까요. 줄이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죠, 사실. 자, 이렇게 mesh를 전체를 A 눌러서 전체를 선택하고 스케일로 Y축으로 이렇게 줄이는 것도 방법이고요. 다른 방식은 면 모드 선택해서요. 이 면을 밀어주면 되겠죠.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그냥 전체 선택하고요. 스케일 Y축으로 그냥 압축해 줄게요. 이렇게 압축해 줬습니다. 자, 그리고 X축으로는 좀 넓혀줘야 되겠네요. 그죠? 16대 9니까요. 스케일 X축으로 넓혀줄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여기가 모니터 앞면, 여기가 뒷면 이렇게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앞면을 만들려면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있죠? Inset Face. Inset Face의 단축키가 뭐죠? I죠. 네. 자, 여기서 Inset Face I 누르고 줄여볼게요. 베젤이 적당히 있어야 되겠죠? 그죠? 자, 이번에는 화면 부위가 조금 들어가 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Extrude, 저번 시간에 했죠? 자, Extrude 누르고 약간만 뒤로 이렇게 빼볼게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뒷면을 해야 되는데 좀 너무 두껍죠? 요즘에 이렇게 두꺼운 모니터 없죠? 자, 이거 뒷면을 G 눌러서요, 얇게 해줄게요. 이렇게 얇게 했고요. 이번에는 이 뒷면이 약간 이렇게 곡선으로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네. 이걸 곡선으로 만들기 위해서 일단은 지금 현재는 이 뒷면이 전혀 나눠져 있지가 않죠. 이 상태에서는 동글게 만든다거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뒷면을 조금 나눠줄게요. 면 선택 모드로 뒷면을 선택하고요. 오른쪽 버튼 누르면 Subdivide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나눠준다는 얘기예요. 이 mesh를. 자, 한번 눌러볼게요. 누르니까 네, 4등분으로 이렇게 나눠졌죠. 또 오른쪽 버튼 눌러 한 번 더 눌러볼게요. Subdivide 또 했어요. 이렇게 나눠지죠. 한 번 더 할까요? 이렇게. 네, 이렇게 일단 해서 mesh를 나눠주고요. 자, 그 다음에 vertex를 선택해서 뭐 G 눌러서 Y로 빼주면 될 것 같은데 뾰족하게 빠지죠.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죠. 동그랗게 빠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하나를 앞으로 빼면 그 힘에 의해서 얘네들이 영향을 받으면 돼요. 적당한 영향을 받아서 같이 이렇게 좀 나와주면 되겠죠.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 vertex를 선택하고 G 눌러서 Y로 빼면 얘만 나와요. 이렇게 뾰족하게. 근데 이게 아니라 둥글게 나오게 하고 싶을 때는요, 이 위에 Proportional Editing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어요. 맨 위에 이거 동그란색, 동그라미. 요거를 딱 누르게 되면요. 여기에 이제 어떤 식으로 힘을 줄 것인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일단 smooth라고 기본값이 돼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vertex를 하나를 선택하고요. G를 누르고 움직여 주니까요. 어떻게 돼요? 아까하고 다르죠? 주변에 있는 것들이 영향을 받아요. 이런 식으로 둥그렇게 나오기 시작하죠. 자, 이게 Proportional Editing의 기능인데요. 영향을 받는 범위, 지금 저 동그라미 있죠? 예, 영향을 받는 범위, 이 동그라미의 크기는 마우스 스크롤을 가지고 마우스 스크롤을 이렇게 쭉 넓히면 영향을 받는 범위가 더 늘어나고요. 마우스 스크롤을 쭉 위로 올리면 줄어들어요. 영향을 받는 범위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영향을 받는 범위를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둥그렇게 튀어나오는 모양을 만들어줄 수 있겠죠. 여기 아래 거. 그래서 GY 눌러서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 자, 이게 Proportional Editing의 기능이에요. 예, 주변에 있는 vertex들을 영향을 받게 해주는 거예요. 자, 탭 누르고 object mode로 나가볼게요. 지금 너무 각져 보이죠? 그죠? 여기가. 요거를 부드럽게 보이게 만들게요. 자, object mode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Shade Smooth라고 하는 게 있어요. Shade Smooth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아주 부드럽게 표현해 주는 거예요. 자, Shade Smooth를 딱 누르게 되면요. 이렇게 됐죠. 자, 근데 그냥 Shade Smooth만 누르게 되면요. 지금 이 부분은 각진 부분이잖아요. 근데 각진 부분까지도 smooth하게 보여버려요. 그래서 이상하게 보이죠. Object mode에서 Shade Smooth를 주게 되면요. 항상 이 object의 오른쪽 메뉴에 보면 여기 제 머리가 딱 가리고 있네요. 요겁니다. 요거. 네, 요거. 자, 이 메뉴를 눌러주면요. 자, 이 안에 Normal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Normal. 자, 여기 열어서 Auto Smooth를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Object Data Property 모양, 아이콘 모양 잘 보시고요. 여기 누르고 들어가면 Auto Smooth라고 하는 게 있어요. 여기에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Auto Smooth를 체크해 주시면 자, 이렇게 차이가 보이시죠? 네, 90도로 직각으로 보여야 되는 부분은 직각으로 보이고 곡선으로 보일 부분은 이렇게 깔끔하게 곡선으로 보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Object mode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Shade Smooth를 하면 Object Data Property 여기 메뉴에 들어가셔서 Auto Smooth를 꼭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모니터 화면 부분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다음 시간에 이 받침 부분을 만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